우리 아버지를 살린 병원, 최고의 병원이다.
어?
아버지, 어머, 진짜 기적이 일어났네요.
내가 누구요?
선생님들 덕분이에요.
여기 사위도 오고, 응, 여기 사위도 왔어, 여기.
우와. 아버지, 일로 와봐. 아버지!
여기서밖에 못 보시는 건 아시죠?
어, 어,
어떻게. <laughs> 아버지, 기적이 일어났어요.
아, 덕분이요. <laughs> 어, 어,
지금 손을 못 감아가지고.
네네.
어,
선생님, 이제는 기저귀도 차야 되는 건가요?
네네네네.
아, 대화는 할 수 있어요?
네, 가능하세요.
어.
아,
할아버지 안 하려고 하셔가지고.
아버지! 아버지!
마스크 쓰셔가지고.
사랑해요? <laughs> 아, 자기도 말 한마디 해봐.
<laughs> 사위요, 사위, 사위 왔어.
감동이.
여기 사위.
선생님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버지가 또 기적이 또 일어났어요.
어.
그럼 엄마가 이렇게 같이 올라가면 되는 건가요? 아버지, 한마디 해주세요. 응?
너들 오느냐고 혼났다 해봐요, 한번.
아버지 일단 올라가셔요. 힘드신 것 같아.
어,
<laughs> 감사드려요.
어, 어쨌든 혼났을 거요.
엄마 따라가면 되는 거죠?
네네네.
응. 엄마 따라가. 그래도 아버지 볼 수 있어서 다행이다. 화상으로만 봤는데. <laughs> 아버지 우신다.
왜 울어? 울지 마.
아버지 울지 마요. 아버지 이동해야 되죠? <laughs> 엄마, 아버지 엘리베이터 타야지.
선생님 이거 탈 거예요.
엄마도 타야 돼요.
잠시만요. 이거 아니 이거 올라가는 거 보고 볼까 봐요. 지금 올라가는 게 오긴 왔는데
아, 엄마야, 엄마야.
이거 내려가는 거여서 여기 없으면 2층인데 내리세요? 네. 여기 타세요. 올라가는 거.
엄마 가. 엄마 가.
그래.
엄마 가. 엄마 얼른 들어가. 문 닫.
영수증, 영수증 또.
드렸어, 드렸어. 다 드렸어. 엄마 수고하고 아버지 사랑하고 선생님들 고맙습니다.
네. 네, 조심히 가세요.
<laughs> 네.
사위 혼났어.
<laughs>